안녕하세요. 김병완TV의 김병완입니다. 저는 퀀텀 독서법의 창안자, 퀀텀 독서법의 저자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10만 명이 열광한 퀀텀 독서법의 저자이고요. 이 퀀텀 독서법은 7년 동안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독서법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주말반, 한 달 전에 사전 마감되고 평일밤도 거의 마감되는 전국에서, 미국에서도 참여하는 그런 독서법 수업입니다. 단 2주 만에 one page reading 하시는 분들이 이상은 반드시 속출하는 그런 퀀텀 독서법 수업이고요. 자, 저는 삼성전자에서 휴대폰 연구원을 했습니다. 휴대폰 연구원을 10년 동안 11년 정도 하고요. 휴대폰 연구원을 하다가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고 도서관에 가게 됩니다. 도서관에서 3년 동안 정말 뼈 빠지게 독서를 하죠. 책에 미친 덕분에 정말로 독서만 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적당히 대충대충 적당히 도서관 생활을 즐기고 적당히 도서관에서 책을 본다면 3년 동안 아무리 하루 15시간 3년 동안 도서관에서 책을 본다고 해도 3년 1,000권 독서도 힘들었을 겁니다. 책에 미쳐서 독서를 하게 되자 1만 권 독서를 하게 되고 그 덕분에 지금은 작가로 또 책쓰기 코치로 독서법 창안자로 도약하게 된 거죠. 자, 오늘 주제는 전번 시간의 주제는 왜 책쓰기를 책쓰기 코치에게 배워야 하는가, 책쓰기 코치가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말씀해 드렸고요. 자, 오늘은 약속해 드린 대로 책쓰기 코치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합니다. 순간의 선택이 인생을 좌우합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책을 제대로 써낼 수 있는 능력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훌륭한 책쓰기 코치를 만난다면 여러분 인생은 정말 달라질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최고의 코치를 만난 거와 그냥 평범한 코치를 만난 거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최고의 코치가 누구인지 여러분 스스로 평가를 하고 관찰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참고로 저는 3년 1만 권 독서가고요. 그리고 5년 80권 출간 다작가고요. 7년 500명 작가 배출시킨 책쓰기 코치고요. 9년 연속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자기계발 1위 베스트셀러 작가 이고요. 자, 이런 사람이 하는 책쓰기 수업, 독서법 수업은 only 김병완 칼리지 뿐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고, 자, 책쓰기 코치 여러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책쓰기 코치들을 제대로 평가하고 또 제대로 해서 여러분들 인생에 정말 도움이 되는, 여러분들 수준에 맞는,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책쓰기 코치를 선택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코치가 정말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그건 말이죠. 여러분, 손흥민 선수나 이강인 선수가 국내에서 태어나서 국내에서만 계속 축구를 배웠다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세계적인 world top class 수준의 축구 선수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손흥민 선수나 이강인 선수가 세계 최고의 축구 코치한테 가서 세계 최고의 축구의 기술을 배우고 축구 마인드를 배우고 축구의 자세를 배웠기 때문에 정말로 훌륭한 세계적인 선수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책쓰기 코치 선택 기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 책쓰기 코치를 잘 선택할 수 있는 똑같은 시간과 노력과 에너지를 투입하자면 코치를 잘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선택 기준 4가지. 훌륭한 빌 게이츠에게도 훌륭한 스승이 있었고요. 워렌 버핏에게도 훌륭한 투자 스승이 있었습니다. 모택동에게도 정말 초수독서법을 가르쳐준 위대한 스승이, 독서의 스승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코치를 잘 선택하는 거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기준. 자, 서두가 길어서 죄송하고요. 자, 첫 번째 기준. 첫 번째 기준. 최소한 다른 사람에게 책 쓰기를 가르치려면 최소한 본인이 책 쓰기에 대한 충분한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즉, 최소한 책을 10권 이상은 출간을 한 사람이어야 하지 않을까. 물론 저의 아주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죠. 그래서 또 최소한 자기개발 분야에서 top 10 안에는 올라갈 정도로 독자들한테, 팬들한테 인정을 받는, 즉 작가로서 성공을 한 사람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자, 작가로서 이 사람이 인정을 받고 작가로서 성공하는, 즉 작가로서 성공을 한 사람인지, 이 사람의 책이 꾸준히 읽히고 있고 작가로서 성공하고 있는지 실패하고 있는지를 확실히 알 수 있는 방법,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예스24를 들어갔어요. 예스24에 들어가서 그 작가의 이름을 딱 검색하세요. 그러면 그 작가가 쓴 책들 중에서 지금 현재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책들이 책들 순서, 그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책들 순서대로 책이 쭉 나열이 됩니다. 그러면 자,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책에 판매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책마다 판매 지수라는 게 있는데 이 판매 지수 수치로 나왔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죠. 판매 지수를 보면 충분히 그 사람이 작가로서 성공하고 있는지 실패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가로서 꾸준히 책을 많이 출간하고 있는지, 뭐 한 번 5년 전, 10년 전에 책을 출간해서 베스트가 됐지만 지금은 작가 활동을 하지 않는 작가인지 알 수 있다는 거죠. 변함없이 꾸준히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왕성한 작가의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 확실히 아셔야 됩니다. 저는 2011년 1월 달에 첫 번째 책을 출간하면서부터 지금까지 9년 연속 계속해서 베스트셀러를 계속 탄생시키고 있고요. 2019년이 되자마자 공부에 미친 사람들을 출간했고요. 이 공부에 미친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까지 쓴 책들 중에 가장 많은 것들이 담겨있는, 여기 사람이 계속 성장하겠죠, 그죠? 초창기 때 쓴 책들 보면 저도 굉장히 부끄러워요. 낯뜨겁고. 그래서 2019년도에 나온 책이 2015년, 2011년도에 나온 책들보다는 확실히 다르겠죠. 사람이 성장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이 판매 지수가 뭐 2000점, 3000점, 뭐 5000점도 안 된다면, 아, 작가로서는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작가로서는 성공하지 못하고 팬들이 없는 무늬만 작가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판매 지수가 1만 점 이상 되는 책들이 한두 권 또 두세 권 있다면, 판매 지수가 뭐 2만 점, 3만 점 이렇게 된다면, 아, 이 작가로서의 실력을 인정할 수 있다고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자, 책쓰기 코치를 선택하는 두 번째 기준 뭘까요? 두 번째 기준은 이 사람이 작가로서는 훌륭한 작가고 성공한 작가인데, 문제는 훌륭한 축구선수라고 훌륭한 축구 코치인가요? 아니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책쓰기 수업을 제대로 누군가한테 가르쳐 줄 수 있는 코칭 능력, 전달 능력, 지도 능력, 이런 어떤 코칭 능력과 코칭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그런 코칭 경험을 가지고 있는지를 살펴야 해요.
그래서 책쓰기 코치를 한지 몇 년 안 된다 이런 사람과 책쓰기 코칭을 멈추지 않고 7년 동안 했는 사람은 분명히 다르죠. 왜냐하면 책쓰기 코칭을 누구나 시작할 수 있어요. 근데 책쓰기 코칭을 했는데 별로 성과가 없고 수강생들이 만족하지 않으면 문 닫습니다. 즉 뭐냐면 자본주의 시대에 수업의 진가와 가치가 수업료 이상이 되지 않으면 그 수업은 없어집니다. 자연스럽게 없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욕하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들이 신경 안 써도 돼요. 수업의 만족도가 높은 수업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수강생들이 많이 올 거고요. 수업이 형편없다, 코칭력이 없다 그러면 1, 2년 안에 저절로 없어집니다. 그게 세상인 거죠. 세상은 정확하고 세상은 비밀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 이 사람이 책쓰기 수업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코칭 능력과 경험을 가지고 있는 책쓰기 코치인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과연 지금까지 몇 명한테 책쓰기 수업을 해줬는지, 그러면서 또 몇 명이 출판사와 계약했고, 또 몇 명이 진짜 작가로 성장하고 있는 걸 잘 살펴야 됩니다. 자, 세 번째 기준. 책쓰기 코치를 잘 선택하는 세 번째 기준. 가장 중요한 기준일 수도 있어요. 이 세 번째 기준은 뭐냐면, 책쓰기 수업에 참여한 수강생들의 before와 애프터를 반드시 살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책쓰기 수업을 하기 전 그리고 하고 나서 변화와 성장이 어느 정도인지 살펴야 돼요. 아니, 책쓰기 수업을 하고 나서 달랑 책 한 권 어떻게 뭐 짜집기 해서 또는 편법으로 뭐 자가 출판해서 뭐 자기가 아는 출판사에서 쉽게 쉽게 그냥 품질이 형편없지만 책을 출간해줘서 책 한 권 나오고 그 책 한 권으로 만족할 바에는 책 쓰기 수업 하지 마세요. 책 한 권 나와봤자 인생이 안 달라져요. 진짜 좋은 책 쓰기 수업은 뭘까요? 바로 책 쓰기 수업을 before after 하고 나서, 책 쓰기 수업 하기 전에는 정말 책 한 권 쓰는 게 감도 안 잡히고 어떻게 쓰는지 모르고 책 쓸 능력도 없고 내공도 없고 책 쓰는 방법도 몰랐는데, 책 쓰기 수업을 딱 하고 나서 7주가 끝나고 나니까 갑자기 혼자서 책을 써낼 수 있게 돼야 되는 거죠. 그게 책 쓰기 수업의 성과죠. 그런 성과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그걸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기준은 뭔지 아세요? 책 쓰기 수업에 실제로 참여한 사람만이 알죠. 참여한 사람들의, 수강생들의 만족도가 어느 정도인지 책 쓰기 수업 후기를 꼼꼼히 살펴보세요. 특히 만약에 이 사람이 지금 책 쓰기 수업을 들었어요. 1주차 듣고 2주차, 3주차, 4주차 듣고 있는데 이 사람이 자기의 소중한 딸을, 자녀를, 자기 가족을, 자기 아버지를 똑같은 책쓰기 수업에 또 그 다음 기수에 등록을 시켰다면 이거는 안 봐도 되죠. 실제로 우리 지금 103기에 수강하고 계신 어머님이 자기 중학생 딸을 105기에 지금 등록시켰어요. 이런 게 비일비재합니다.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자, 가장 중요한 거는 다섯 번째 기준이죠. 가장 중요한 거는 약간 비슷비슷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책쓰기 수업에 참여한 수강생들이 수업이 끝나고 나서 책 한 권 달랑 뭐 어떻게 짜집기 해서 출간하고 있는 게 아니라 수업이 끝나고 나서 이 사람이 1년 후에, 2년 후에, 3년 후에, 1년 후에 또 한 권, 또 1년 후에 또 한 권, 또 1년 후에 또 한 권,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지속해서 혼자 힘으로 책을 써냈는지를 확실히 살펴봐야 돼요. 우리 김병완칼리지 수강생들 분들은요, 놀라운 게 뭐냐면 책이요, 매년 한 권씩 계속 출간해요. 여러분, 책이요, 한 권이 나오면 인생이 안 달라지죠. 근데 두 권이 나오고 세 권이 나오고 네 권이 나오고 다섯 권이 나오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인생이 달라져 있어요. 정말입니다. 그게 책쓰기 임계점이거든요. 자, 독서의 임계점은 3년 3,000권인데 책쓰기 임계점은 5년 동안 5권이에요. 즉 3년 동안 3권이죠. 최소 임계점은 제가 5년 동안 5권이라고 했지만 정말 최소는 3년 동안 3권, 즉 3년 동안 매년 1년에 최소 한 권 이상의 책을 자기 혼자서 쓰고 원고 투고를 하고 계약하고 출간할 수 있는 이 힘, 이 내성을 길러주는 게 김병완 칼리지예요. 그래서 김병완 칼리지 책쓰기 수업은 굉장히 타이트하고 임팩트 있죠. 하지만 7주 전과 후 7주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100권의 책을 읽는 것보다는요, 자신의 이름으로 된 한 권의 책을 제대로 쓸 수 있고 쓸 수 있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책 쓰기를 제대로 배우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아주 기본적인 한국 수준의, 우리 대한민국에서 글쓰기는요, 논술 수준, 논리적 글쓰기 수준만 가르칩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거죠. 미국에서, 선진국에서, 또 하버드 대학교에서 가르치는 글쓰기는 논리적인 글쓰기가 아니라는 점. 그래서 우리 김병완 칼리지 책쓰기 특강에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정확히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김병완 칼리지는 달라도 뭔가 다르다. 세상은 정확하고요, 비밀이 없고요, 세상은 공짜가 없어요. 3년 1만 권 독서한 게 결코 낭비가 아니에요.
달라도 다르고요. 5년 동안 80권 책 출간한 게 내공이 되고 밑에 그름이 되고 비료가 되고 씨앗이 되어주죠. 여러분, 무엇을 하시더라도 최고한테 가서 최고한테 배우는 게 남는 겁니다. 싼 게 비지떡이죠. 책 쓰기에 도전하시고요. 자, 더 중요한 거는 이 독서법이죠. 양의 독서, 퀀텀 독서법. 여러분, 정말 독서 천재는 양의 독서를 먼저 하고, 독서에도 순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양의 독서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질의 독서, 초수 독서를 하셔야 돼요. 수평 수직 독서를 하셔야 돼요. 수평 독서, 양의 독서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수직 독서, 질의 독서, 초수 독서를 먼저 그 다음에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슬로우 리딩이에요. 이렇게 독서에도 순서가 있고요. 책 쓰기에도 반드시 지켜야 될 순서와 원칙과 방법과 전략이 있어요. 자, 이것을 알고 독서를 하니까 굉장히 어려운 주역 같은 책도 저 같은 경우는 독서의 접근법이 다르기 때문에 너무나 쉽게 주역을 좀 많은 것을 알 수 있죠. 남들이 10년 공부를 하고 독서를 해서 배울 걸 저는 한 며칠 만에 배울 수 있죠. 왠지 아세요? 독서의 접근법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책 쓰기에도 마찬가지예요. 책 쓰기에도요, 무턱대고 책을 쓰는 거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똑같은 수준의 똑같은 필력을 가지고 있고 똑같은 내공을 가지고 있는 두 사람이 무턱대고 책을 쓰는 거하고 제대로 된 김병완 칼리지에서 가르쳐주는 제대로 된 순서와 전략과 방법대로 책을 쓸 때 훨씬 더 다른 책을 씁니다. 훨씬 더 임팩트 있고 훨씬 더 책을 잘 쓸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 김병완 칼리지에서 시즌 3부터 가르쳐드리는 김병완 칼리지에서 최적화된 책쓰기 커리큘럼과 방법이에요. 이 책쓰기 코칭 내용과 수업 방식은 시즌 1, 2013년, 14년, 15년도에 했던 거하고는 전혀 달라요. 2016년, 17년, 18년도에 했던 시즌 2하고는 전혀 달라요. 2019년 하반기부터 시작된 시즌 3가 김병완 칼리지 책쓰기 수업의 정점이고요. 시즌 3, 2019년 하반기부터 시작된 시즌 3 책쓰기 수업, 정확히 얘기해서는 2019년 10월 달부터 시작된 시즌 3 책쓰기 수업은 시즌 1과 시즌 2와 전혀 달라요. 비로소 제가 또 코칭 능력에 있어서, 또 책쓰기 수업에 있어서 본문 집필에 대해서 한 단계 도약한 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자만하지 않고 안주하지 않고 정말 계속 연구하고 함께 고민하고 함께 성장해 왔기 때문에 지금 책쓰기 코치는 시즌 1, 시즌 2의 책쓰기 코치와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꼭 잊어주시고요. 과거의 김병완 코치는 잊어주시고 지금 김병완 칼리지 책쓰기 코치, 책쓰기 수업은 정말로 수강생분들의 만족, 수강생분들이 열광하는 책쓰기 수업입니다. 궁금하시죠? 의심스럽죠? 직접 와서 보세요. 수강생분들이 감동을 합니다. 역시 감탄을 하게 만드는 책쓰기 수업이고요. 독서법 수업은 더 대단하죠. 2주 만에 one page reading을 하게 되면 김병완 작가가 어떻게 보일까요? 정말 다르게 보이죠. 자, one page reading을 제가 반드시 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One page reading, 한 기수에 한 명 이상이 one page reading을 합니다. 2주 만에 one page reading을 하게 만드는 그런 독서법 수업은 전 세계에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래서 독서법의 어떤 수준과 클래스가 다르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독서하는 거, 책 읽는 거, 책 쓰는 거, 좀 더 큰 목표를 가지고 작가로 도약하는 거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넘버 책쓰기 학교 독서법 학교 김병완 칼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